Full frame 이미지 센서와 S-Cinetone이 결합되면서 다이나믹 레인지 자체가 넓어지기도 했고요. 소니에서 이를 갈고 출시됐다 에프엑스 쓰리입니다. 와, 취미로 사용하기에는 부담이 되는 가격이에요.
프로도 이거 좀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안녕하세요, RAUP의 라웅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영상에서 예고했던 것처럼 보급형, 입문형, 중급형을 넘어 드디어 고급형 카메라를 가져왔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보급, 입문, 중급형 카메라 모두 sony 카메라로 추천드렸기 때문에 고급형 카메라 역시 sony 카메라로 준비해봤는데요. 바로바로 sony 에프엑스 쓰리입니다. 와, 에프엑스 쓰리는 저희 팀에서도 종종 쓰는 장비이자 상업 현장에서도 표준화된 장비입니다. 프로들에게 많은 사랑받는 장비이자 광고주에서도 에프엑스 쓰리급 이상이라고 말씀 주시는 그런 카메라예요. 그러면 바로 에프엑스 쓰리에 대해서 가보실까요? Go go!
저는 제품 영상을 주로 촬영하는 영상회사 RAUP의 메인 피디이자 매년 수십 건 이상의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 라웅이라고 합니다. 현재 에스엔에스 전환 광고, 브랜드 필름, 인터뷰 영상 등 수많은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며 단순 제작을 넘어 기획, 아트, 편집, 마케팅까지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장비 추천드릴 때 가장 먼저 거치는 관문이죠. 바로 가격인데요. 이번에 고급형 카메라인 만큼 sony 에프엑스 쓰리의 가격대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sony 에프엑스 쓰리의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네이버 최저가 기준 렌즈 미포함 상품, 즉 단품만 해서 사백구십구만 삼천백십 원입니다. 처음으로 사백만 원대, 아니 거의 오백만 원대 카메라 등장을 했는데요. 이 가격대는 처음 나왔던 시점보다는 거의 오십만 원 정도 줄어든 금액이니
뭐 이걸 저렴하다고 말해야 될지 싸졌다 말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에 G마스터 투라든가 렌즈까지 장착해서 구매하신다면 기본적으로 바디 포함 팔백에서 천만 원 이상은 그냥 훌쩍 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급형 카메라이기 때문에 그런지 확실히 취미로 사용하기에는 부담이 되는 가격이에요.
이미 프로도 이거 좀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여기서 잠깐
카메라 기능들이 다 비슷비슷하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중급형 카메라에서도 충분히 기능들이 많이 좋았는데 도대체 어떤 기능들이 있길래 이렇게 비쌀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Go go! 우선 sony 에프엑스 쓰리 모델 같은 경우 소니에서 이를 갈고 출시됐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완벽에 가깝게 만든 카메라입니다. 많은 분들이 더 비싸더라도 구매하시는 이유가 있기도 해요. 이 카메라는 포케이 사둘도 십 비트 촬영이 가능합니다. 후반 작업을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이라면 십 비트 촬영이 얼마나 후반 작업할 때 편리한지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다이나믹 레인지 자체가 넓어지기도 했고요. 포케이 백이십 피까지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선명하고 디테일한 포케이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사실 많은 유저분들이 에프엑스 쓰리를 사용하시면서 선예도, 즉 선명도 측면에서 극찬을 하는데 앞서 소개드린 기능들 때문에 다이나믹 레인지가 대폭 넓어져서 더욱 일반 카메라와는 차원이 다른 선예도를 체감하실 수 있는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에프엑스 쓰리는 full frame 이미지 센서와 S-Cinetone이 결합되면서 고퀄리티 시네마틱 표현도 가능한데, 이 때문에 국내 다양한 독립영화나 씨에프 촬영, 웨딩 촬영을 할 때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승인받은 카메라 목록에도 에프엑스 쓰리가 있고요. 여기서 잠깐, 넷플릭스는 자신들에게 콘텐츠를 납품하는 제작사들에게 넷플릭스 오리지널 촬영에 꼭 이걸 써! 하고 상세하게 기준까지 정해두는데요. 대표적으로 실제 할리우드 영화에서 쓰는 카메라 레드 팔케이 카메라부터 sony 식스케이 베니스, 아리, 캐논 등 종류가 정말 다양합니다. 까다로운 기준으로 지정한 만큼 fx3 기능이 얼마나 뛰어난지도 느낄 수 있죠. fx3 기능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앞서 말씀드린 S-Cinetone은 단순 배경만 시네마틱 표현으로 해주는 것이 아니라 피부톤까지 정교하게 튜닝하여 촬영해줍니다. 에프엑스 쓰리는 고감도 촬영을 할 때도 빛을 발하는데요. 노이즈를 자동으로 억제해주기 때문에 선명도는 올라가고 인공 조명에서도 정확한 화이트 밸런스 조절이 가능해요. 그럼 이 수많은 장점 중에서도 특장점이 빠질 수 없겠죠? 에프엑스 쓰리는 일 인 촬영자를 고려하였기 때문에 에이아이 기반 하이브리드 에이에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터치 초점이 지원되기 때문에 포커스 플로우 없이 혼자서도 촬영이 가능해요. 손쉽고 정확한 초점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이제 sony 에이에프 기능은 굳이 말해봤자 입만 아플 정도로 정말 뛰어나고요. 그리고 알파 세븐 엠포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시네마 라인인 에프엑스 쓰리에도 당연히 오축 손떨림 보정이 지원되기 때문에 촬영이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실제로 써보니까 좀 더 뛰어난 것 같기는 해요. 지금까지 장점에 대해서 다 계속 설명드렸는데요. 장점만 있을 수는 없겠죠? 비슷한 고급형 라인이자 조금 더 저렴한 모델인 sony 알파 세븐 에스 쓰리와 내부 뜯어보면 아마 쌍둥이가 아니냐라는 그런 평을 많이 받고 있어요. 영상 기능적인 측면에서 두 바디가 비슷하다는 말에 조금 동의는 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온도 이슈를 아예 없애기 위해 제작된 에프엑스 쓰리는 송풍구를 따로 만들어 두었다는 점, 그리고 탈부착이 가능한 엑스엘알 오디오 인풋 단자가 있어서 오디오 퀄이 훨씬 더 높아졌다는 점, 마지막으로 시네마 라인답게 tally lamp가 있어 녹화 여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시네마 라인으로 나온 만큼 에프엑스 쓰리만의 차이점이자 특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마무리. 정리하자면 취미로 하실 거라면 조금 과한 기능들이라고 생각되지만 정교한 시네마 촬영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프엑스 쓰리를 알아보면서 드디어 입문형, 보급형, 중급형, 고급형 카메라 시리즈 소개가 끝이 나는데요. 앞으로 더 재밌는 콘텐츠들, 도움이 되시는 콘텐츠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혹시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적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